최근 포항의 한 중학생이 이 조건 만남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또래 친구들과 성인 남성들로부터 집단 폭행을 당한 사건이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중학생에게 돈을 주고 성을 매수하는 어른이 있다는 거 정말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또 가해 학생들이 위기 청소년으로 경찰과 교육청으로부터 관리를 받고 있는 학생들이었습니다만 이 범죄를 막지 못했다는 건데요. 포항여성회가 이런 문제들을 지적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포항교육지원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하죠. 포항여성회의 금박은주 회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선 이번에 발생한 사건 내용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많은 분들이 보도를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4월 말에 중학생 5명이 또래 여학생에게 성매매를 강요했, 문제가 발생했고, 그 당시에 이제 주변의 도움으로 경찰에 신고를 해서 1차적인 피해는 모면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피해자가 경찰에 성매매를 강요받았다라고 했지만, 추가적으로 피해자를 보호하거나 거기에 대한 수사를 하거나 이렇게 진행하지 않았던 그런 초동 대처가 좀 문제가 있었고, 그렇게 되면서 5월 7일에 다시 이 가해 학생들이 피해자를 불러내서 경찰에 신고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한 폭행을 가했고, 피해 학생이 이제 뇌출혈을 일으켜 정도로 이제 굉장히 많은 폭행을 당한 것으로 지금 알려졌는데, 사건 이제 사고 당시의 영상을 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면서 피해자에게 조금 심각한 피해를 발생시키는 범죄가 발생한 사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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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그 안에 이제 몇 가지 문제점이 드러나요. 경찰 수사의 문제라든지, 위기 청소년에 대한 관리, 또 이 불법 성매매에 대한 처벌 같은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드러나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네. 네. 네네.
먼저 이 조건 만남을 거부했다. 이 조건 만남이라고 하는 게 이제 돈을 두고 성매매를 하는 건데 이게 중학생까지 성매매를 한다는 얘기인가요? 어떤 겁니까?
아, 네. 정말 좀 충격적이고, 저희가 이번 사건을 이 사건 하나로만 볼 수 없다라는 점에서 좀 기자회견을 준비했고, 경찰과 교육청에도 대책을 좀 요구하는 그런 면담도 진행을 했는데, 실제로 저희도 이제 현재 포항 지역이나 여기에 이제 얼만큼 이 10대의 불법, 그러니까 성매매가 만연해 있는지 파악은 하지 못하지만, 이번 사건만 보더라도 굉장히 좀 점조직처럼 이 학생들이 성매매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이것이 초등학생들까지 지금 이런 불법 성매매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네. 네. 초등학생들까지요.
네, 초등학생들까지 그렇게 노출이 돼 있다라는 좀 제보도 받았고, 결국은 이 성매매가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잘못된 어른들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친구의 권유로 이제 용돈을 벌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친구가 권유해서 성매매에 유입이 되고 이 친구들이, 그리고 또 이들이 또 또래 포주가 돼서 다른 친구를 유인시키는 방식들, 이런 방식들을 동원하고 있다고 저희도 들어서 굉장히 좀 충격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그러면 이 학생들과 성매수자가 어떤 방식으로 만나게 되는 건가요?
네. 그 방법은 정말 다양할 수 있는데 주로 요즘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랜덤 채팅을 통해서 이런 매수자들을 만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도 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번 기회에 저희가 이 가해 학생들에 대한 처벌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지역사회가 이 아이들 15살 되는, 저도 이 또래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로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가해자로 전락시킨 것은 실제로 경찰, 교육청, 지역사회의 공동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가 이런 미성년자들 대상으로 성구매를 하는 매수자들을 강력 처벌하는 걸 본보기를 보여줘야 한다. 그게 굉장히 포항이 모범 사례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그런 처벌이 실질적으로 주어지지 않는 것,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이 또 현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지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매매는 명백하게 불법이고 포항 여성회에서 이번에 이제 옛 포항역 도시개발 그 사업 쪽에 그 성매매 집결지 폐쇄를 요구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번 사건을 이렇게 대응하면서 이 사건 성매매 집결지 폐쇄 문제와 이런 청소년 불법 성매매 사건하고 결코 다른 문제가 아니구나.
예. 예, 예. 그러셨죠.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집결지 옆에 파출소가 있지만 그래도 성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정말 비상식적인 그런 지역 환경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성매매가 불법이지만 해도 되는 거구나, 불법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이 지역사회가 아이들에게 학습시켰다, 나쁜 학습을 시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네.
저희는 이번 사건에서 가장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이 미성년자의 성구매 대상으로 성구매를 하는 행위입니다.
네.
명백하게 불법이면 불법에 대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경찰에 미성년자 대상으로 성구매자를 색출하고 강력 처벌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이나 손녀뻘 되는 미성년자들을 성을 돈을 주고 사는 행위는 중단돼야 되고 지금이라도 네, 정말 충격적이고 중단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반드시 이 범죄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이 내려질 수 있도록 좀 경찰에 확고한 의지를 좀 보여달라라는 요구를 하고 왔습니다.
예.
자, 그리고 피해 학생이 이제 조건 만남을 강요받은 사실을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이게 수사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서 보복 폭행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4월 말에 사건이 발생을 했고 그때 이제 이 15살 학생들이 또래 포주, 10대 포주를 하면서 성매매를 강요했고 이런 사실을 피해자가 경찰에다가 얘기를 했지만 대응 추가적으로 어떻게 수사를 하거나 대책을 마련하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학생이 또 경찰에 신고했다는 이유로 거의 죽기 직전까지 지금 폭행을 당하는 아주 끔찍한 일이 발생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경찰의 초동 대처가 굉장히 문제가 있었다.
예.
물론 이거는 경찰뿐만 아니고 교육청, 학교 모두의 책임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위기 청소년 관리 문제입니다. 이게 가해 학생들이 이미 이 위기 청소년으로 분류가 돼서 경찰이라든지 또 교육청으로부터 이제 관리를 받던 그런 학생들이었는데 이런 관리가 제대로 안 돼 왔었나요? 어떤 겁니까?
가해 학생들이 거의 다른 학교인데 이 중에 한 명만 그러니까 형사 책임 연령인 만 14세가 되지 않은 촉법소년이라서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겠지만 그 나머지 5명 중 3명은 이미 이제 위기 청소년이고 그래서 이제 학교 전담 경찰관이 관리를 했던 학생들이었고 또 한 명은 그 중에서도 더 단계가 높은 우범소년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는데 이 과정에서 그 우범소년으로 분류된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건으로 이첩이 되는 과정들이 좀 지연이 되면서 또 다른 이런 큰 피해가 발생을 했다라고 이렇게 전해들었습니다.
예.
북부경찰서장님 면담하는 과정에서 들어보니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학교 전담 경찰관이 관리하는 학생들을 또 특별히 관리하고 교육하고 하는 거를 지금 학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 자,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어린 학생들의 이런 잔혹한 폭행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 사실 더 중요한 문제는 앞서도 지적하셨듯이 불법적인 성매매 또 이런 위기 청소년 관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저희가 이제 오늘 기자회견 후에 포항교육지원청의 그 교육감님과 그리고 포항 북부경찰서의 서장님과 그리고 담당 그 경찰관님들하고 면담을 했고 교육청에는 이제 학교폭력 조사를 하고 있지만 그런 성매매 관련된 아이들이 어느 정도 피해에 노출되어 있고 그런 권유를 받은 적이 있고 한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리고 학생들 대상으로 실질적으로 성매매 예방교육들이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자는 그 이야기와 그 교사들 대상으로도 교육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고요.
네. 예. 예.
그리고 경찰에는 이 피해자 보호 조치에 대해서 좀 피해 학생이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조금 할 수 있도록 경찰에서도 좀 보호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건 교육청에서 동일하게 좀 요구를 했었던 사안이었고, 그리고 이제 성구매자에 대한 처벌들을 미성년자 그를 대상으로 성구매를 하든 미성년자가 아닌 성매매를 하든 이런 성매매 집결지 문제와 이번 사건을 동일한 선상에서 보고 성매매에 대한 확실한 단속을 좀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포항시에도 이제 교육청소년과라고 따로 별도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포항교육청과 그리고 경찰 그리고 검찰, 가능하다면 검찰까지도 참여시키는, 그리고 포항시 이렇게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대책을 빠른 시일 안에 대책을 좀 마련할 수 있도록 같이 하자.
그렇죠. 예.
왜냐하면 각자가 각자가 했을 때 좀 효과보다는 함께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훨씬 크고, 이번 기회에 교육청이나 경찰에서 의지를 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좀 보여주자라는 제안들을 좀 하고 와서 시간을 많이 미루기보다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포항의 우리 청소년들이 더 안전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포항시를 만들기 위해서 늦었지만 저희들도 함께 이런 대책 마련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 일부의 문제가 아니라 만연됐다는 것에 대해서 좀 위기의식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가정, 학교, 사회 전체가 일종의 그 안전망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좀 지혜를 모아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자, 포항여성회 금박은주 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